아, 아씨.
그냥 두 개, 그냥 두 개,
안 돼.
이만느구나,
구팔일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새벽, 새벽, 아침, 점심. 진짜 만약에 제가 여섯 시에 딱 퇴근을 하면 열 시까지 네 시간 동안 계속 졸을 때도 있어요, 얘가.
이만느구나, 눈이 먹거나,
구팔일 지금 이것도 지금 우리 주말
두 개,
구팔일
음, 음, 두 개,
봐봐, 저렇게 계속 계속 왜 자 이제 누워서 자.
갈비, 미역국, 잡채, 스파게티.
그래서 얘가 더 미치겠는 건 뭐냐면 진짜 잠이 들려고 할 때 또 쪼르고, 얘 들려고 할 때 또 쪼르고, 간격을 두고 계속 말을 거니까 미쳐버리겠는 거예요. 지금 조용하죠? 조용하고 있을 때 제가 또 잠이 들어요. 또 갑자기 갈비 이거르베티 스파게티 이러면서 또 쫄라요. 제 카메라 켜서 지금 착한 척하나? 자자 이제 이불 덮고 이제 잘 거야?
이,
이불 덮고 끌까?
이,
됐다. 껐다.
이,
껐어.
이,
봐봐요. 이렇게 기인같이 한다니까요. 안 끈 거를. 진짜 끈다.
언니 뭐?
구팔.
마느구나,
지금 해가 이제 조금 떴어요. 해가 이른 아침부터 계속 쪼르고, 어? 참교육 시켜야죠.
나 형아 할만두
눈곱도 안 떼고 지금. 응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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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마마 양해
한 개. 갈 거야?
이만두가 양아 이만두 가까야 두 개.
알았어, 알았어. 지금 목소리도 아주 맛이 갔어요. 전아,
이만두가 형아 할만두 두 개.
야, 가볼까?
아무가네.
응. 앞에 안 보이잖아.
앞에 봐.
이걸로 보고 가라고야.
이거
와, 진짜 지 운전하는 거 아니라고. 이거 보고 가래요, 지금. <laughs>
음
저한테 자꾸 가라고 재촉하는데 지금. 좀만 더 놓고.
먹고
이마트 문이 닫았는데?
이마트 기다려.
기다린다고?
난다고? 이마트 기다려. 이마트 기다려. 이마트 기다려.
되게 지금 지금 제 감정이 엄청 뭐랄까 엄청 우울해졌는데 지금
이마트 기다려.
거의 정신 빨면서 목소리를 내는데요. 자, 오늘 문 안 연대. 제가 생각한 거랑 좀 다르게 흘러가는데.
안 있어?
채연아, 오늘 이마트 안 된대 오늘. 봐봐.
안 있어?
봐봐, 저기 봐봐. 저거도 있잖아, 저기. 저거는 오늘 쉰대.
근데
빨간, 오늘 빨간색 오늘 쉰대, 오늘. 오늘은 문 안 연대, 오늘.
형아 할머니 갈까?
다나까리마트 갈까? 닫아버렸어.
눈 저요. 갈까?
롯데마트?
롯데마트. 눈 저요.
음, 닫았고요.
롯데집어 갈까?
오늘 제가 잘못 걸린 듯 합니다. 문 닫았지롱. 문이 닫았지.
롯데집 뭐 있어?
뭐야? 오, 쉣. 야, 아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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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사. 실화냐? 여덟 시대 왜 열고 있...
있어?
박... 지금 그거
진빵 진빵
식빵이랑 뭐 사게?
파리바게 파리바게뜨 진빵 아 진빵
식빵? 그거랑 뭐? 아서 그거 섞어 놔두고 와, 그러면은 파리바게뜨 가게.
아니, 아니야. 자, 가자. 빵 들고. 여기 빵 갖고 가야지. 가자. 야, 언니 사탕 언니 하나 줘야지. 언니 하나 줘야지. 니 혼자 두 개 다 먹으면 이빨 아파. 언니 거다. 응. 신발 샀지? 니 사탕이야, 이렇게. 응. 이제 집에 가가지고 버터에다 발라 먹어. 음. 나, 나 티비 나와, 티비 나와. 자, 자. 일단 걸어놔 이따가 오자. 밥 먹고 오자, 밥 먹고. 어, 그렇지. 어. 잘했어.
역시 언니가 너무나 잘 케어를
언니가 최고네요, 진짜. 밥 먹고 미끄럼틀 타자. 잘했어. 너 김미끄럼틀. 어, 밥 먹고. 거의 수영장 거의 다 여기다 두고 왔어? 저 다리 털 보이는 다 같이 털 모으고.
조금 천천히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.
기다려, 기다려.
티비 보는 세은이.
어, 맞아? 어, 보자.
아, 뒤를 보고
어, 언니가 참 힘들다. 하지만 동생이 저렇게 행복해하니까.
고기 김치찌개.
아, 귀여워.
음,
어, 너무 사랑스러워요.
아.
잘했지만 다음번에는 조금만
하나, 둘, 셋.
절로 막 미소가 이렇게 지어지는데 영상을 좀 더 많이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. 영상으로라도 우리가 더 많이 접하고 싶거든요. 좀 고생스럽지만 우리 언니 태연 씨 정말 화이팅이에요. 진짜 화이팅입니다. 자매 이야기 다음 편도 정말 기대할게요. 기다리고 있을게요. 아, 진짜.